여러분 저기 보이시죠? 녹화를 할 때마다 쟤는 물을 마셔요. 나도 물 마셔야지.
어이없어. 결국에는 지도 물 마실 거면서 왜 나한테만.
저번 수업에는 너만 마셨잖아.
그러네.
나도 한번 마셔보고 싶었다 왜.
그래요?
그래요?
음.
숙제는 해오셨나요?
숙제요?
네.
뭐였더라?
숙제 뭐야, 유튜브에 올려놨어.
뭐였?
이 자식.
아,
내 유튜브 채널은 어디서 확인한 거야?
음.
좋아요. 숙제는 해온 것 같으니까 오늘은 너그럽게 넘어가 드리도록 하죠.
네.
네. 자, 오늘, 자, 저번에 배운 내용과 똑같이 이번에 배울 내용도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은 뭐 해요? 간단하구나.
아, 정말 간단하죠.
뭐죠?
정수에서의 사칙연산입니다.
아니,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렇죠.
아이, 껌이네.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요. 그죠?
그죠?
네. 하지만 그 전에 사칙연산을 한다고 해도 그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을 우리가 모를 거 아니에요.
음.
어, 이게 왜냐면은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이렇게 printf 이런 식으로 적는다고 해도 1 더하기 뭐야 저거 왜 A가 나와?
뭐야?
1 더하기 2를 이렇게 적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네.
이러면 1 더하기 2가 나오지 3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가?
그렇죠? 아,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봐봐요. 1 더하기 2가 나오지 3이 나오진 않잖아요.
그렇네요. 쓴 그대로 나오네요.
그죠? 쓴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일단 처음으로는 이제 저 1 더하기 2가 아닌 3을 출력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일단 알려드릴게요.
음,
여기다가 퍼센트 %d를 넣어.
퍼센트 D.
어, 그치. 그러면은 이제 이 퍼센트 %d를 넣은 자리에다가 두 번째 인수로 들어간 숫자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만약에 우리가 계산을 뭔가 했어요. 그러면은 그 계산을 한 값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하.
그럼 이건 뭐가 나오게?
17,
어떻게 알았지?
17.
어떻게 알았지? 이해를 할 수가 없군. 아주 좋습니다. 17이 나오죠. 그럼 우리는 이제 더하기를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게 됐어요.
네. 음,
그럼 이건 뭐 나오게?
19.
맞아요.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 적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자, 이 다음부터는 엄청나게 어려울 거야.
뭐지?
4 그리고 3이 있다. 이건 뭐가 나올까?
아니, 아, 갑자기 난이도가 수직 상승해서
수직 상승을 해서
1이군.
이런 젠장. 어떻게 알았지?
<laughs>
젠장 어떻게 알았지? 그렇습니다. 빼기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죠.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
뭐지?
엄청나게 어려운 거라고?
아니, 엄청나게 어렵군. 근데 지금 사칙연산 순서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더하기 빼기 다음에 곱하기일 확률이 높으므로 저거는 10이야!
<laughs> 이런 젠장!
<laughs>
어이가 없군. 하지만 이제부턴 그런 요령이 통하지 않을 것이다.
뭐지?
이걸 풀어보도록.
4 나누기 3인가?
그렇지, 4 나누기 3이다.
4 나누기 3이 무엇이었지?
4 나누기 3이 무엇이었지?
아니, 잠시만. 계산기 키려다가 스포티파이 켰어. 잠시만 기다려봐.
문제가 너무 어렵나? 절망에 빠져라.
귀찮으니까 계산기를 돌려보면 1.3333333333이 나오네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
응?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개똥 같은 소리죠?
하지만, 하지만 4 나누기 3은 1.3333인데요.
하지만 들어봐요. 이건 뭐죠?
4예요.
그렇죠. 4는 무슨 숫자죠?
자연수,
그렇죠. 자연수고 정수예요. 그죠?
정수,
얘는 뭐예요?
3,
그죠? 3은 뭐예요?
자연수.
그렇죠. 자연수이자 정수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나와야 하는 값은 정수가 나와야죠.
1.3333이 나와야지.
그럼 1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 <laughs> 무슨 소리라는 거야?
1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
아니, 들어봐요.
응, 응,
정수예요. 정수예요.
응.
그럼 뭐가 나와야 돼요?
1.33333333.
정수가 나와야죠.
아니, <laughs> 말이 안 통하는군.
이해했는가?
이번만큼은 넘어가 주겠어, 이 자식.
자, 그러면은 우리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러면은 이런 우리의 지식을 활용해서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나머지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4 나누기 3을 정수 형태로 나타내면은 1이니까 남은 게 3개인가?
뭐래냐? 하나지.
그죠, 하나죠.
졸린가 보다. 현재 시각 12시 10분.
잠오나 보다.
잠오나 보다.
자, 생각을 해봐요. 자, 4, 자, 이게 몫이잖아요. 그죠?
네,
여기에다가 다시 곱하기 3을 하면은 몫에다가 3을 곱한 게 되잖아요. 맞죠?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적으면은 나머지가 되겠네요.
음, 음, 음.
그죠? 쉽죠? 하지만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퍼센트 하나 적으면은 1 나와요.
아,
쉽죠?
그러네요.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very good.
음, 축하해요. 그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전부 알아낸 거네요. 그죠?
아싸!
아싸!
야스타!
하지만 너는 아직 잊은 게 있다.
네.
이건 뭐가 나올 것 같은가?
아니, 저게 뭐야.
뭐긴 뭐야. 곱하기와 더하기가 공존하는 수학 문제지.
4 더하기 2 곱하기 5라니?
그렇지.
일단 내가 배웠던 때에는 곱하기랑 나누기를 먼저 하라고 했으니까 14야.
그렇지. 14가 나온다.
응.
하지만 우리는 가끔 가다 보면 왼쪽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계산하고 싶을 때가 있지.
그럼 어떡하지?
배웠잖아. 괄호를 쓴다.
그렇지?
초등학교 수학 시간에 졸았냐?
아니요.
아주 훌륭합니다.
음.
자, 오늘의 수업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 빨리 끝났다.
숙제로 백준에서 문제 하나 풀어보시고요.
백준?
녹화 종료해야지.
에.